앎으로 가는 계단 제82계단. 나는 오늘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다시 이 수업을 하며 앞으로 적당한 간격을 두고 되풀이할 것이다. 판단은 알지 않겠다는 결심이고 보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판단은 듣지 않겠다는 결심이며 고요히 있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판단은 편리한 사고방식을 따르겠다는 결심으로 당신 마음을 계속 잠들어 있게 하고 세상 속에서 계속 헤매게 한다. 세상은 잘못으로 가득 차 있다. 세상이 어떻게 잘못 없이 있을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세상은 비난이 아니라 당신의 건설적인 도움이 필요하다. 오늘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정각마다 이 말을 상기하고 잠깐 곰곰이 생각해보라. 두 차례 명상에서도 오늘의 주제를 상기하고 나서 고요와 받아들임 속으로 들어가라. 오늘 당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연습 82. 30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